오늘은 이 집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이명철 선수의 어떤 중요한 마운드에 있을 때는 선두 수비의 어떤 도움이 있어야지 좋은 경기를 하거든요.
자, 해볼게요. 네. 음.
네. 박찬호 선수는 뭐 아직 경험이기 때문에 아, 아쉬웠던 부분은 뭐냐면 지금의 이명철 선수가 지금 이닝을 좀 끌어줘야 되는 상황인데 네.
이, 이, 뭐, <clears throat> 한 달을 비우는데 도둑이 들으면 어떡하지? 이, 그러, 그러게.
아, 지금 상황 기아 타이거즈가 어, 실책에 있어서 가장 많았죠.
근데 제가 다, 제가 다, 아, 해놨죠. 응, 그리고, 그리고 살금살금 받고 나갔어.
네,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공격이 일 대 들어가기 전까지요.
띠리리리.
오늘 벌써 실책이 두 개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자, 투아웃의 주자 이 루가 됐고요.
이거 몇 시간이나 차를 비웠어요.
칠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두루.
올 시즌 서른세 개의 실책 기아 타이거즈인데요. 두 개가 더 추가되면서 서른다섯 개째 실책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이 집을 팔아볼까? 으아!
초구는 볼입니다. 김상수의 타석.
아, 이 집 뭐지? 베란다로 가봐야겠군.
파울. 아, 좀 얼굴이 돼 있네요.
으아!
오늘 특히 이제 상대 투수가 이제 벤자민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도 기아 타이거즈는 오늘 경기에 이런 음, 어, 벤자민 선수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준비를 할 때 굉장히 최고 경기 좋다는 어떤 그런 것들을 알고 있, 알고 있거든요.
으아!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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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명철 선수가 마운드에서 오 회 전까지 어떻게 게임을 대등하게 만들어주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시점인데 아, 지금 이명철 선수한테 투런 홈런을 맞으면서 좀 위기가 발생했습니다.
결국 훔치지 못하고 <clears throat> 집으로 집에 그리고 <clears throat> 진짜로 진짜 훔친 건 하나도 없이 하나도 없이 진짜로 해, 진짜로 깨끗하고 막 그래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이범호 감독도 어, 계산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실책 오늘 경기 이범호 감독이 가정했을 때 약간 그랬어요.
제가 안 훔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벤자민의 어떤 구위가 최근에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을 찾아올게요.
저는 그런 기대를
그럼 이만.